GREP 설정으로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 먼저 A 마스터 더블 클릭해서 문자 박스를 입력을 합니다. 문자 박스를 복사해서 양쪽으로 만들어 주시고 복사할 때는 Alt를 누르시면 돼요. 두 개 선택한 상태에서 두 개 문자 박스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페이지로 이동하기 위해 페이지를 더블 클릭합니다. 파일 가져오기에서 텍스트 파일을 가져오게 합니다. Shift를 누르고 클릭합니다. 문서를 불러오기 한 상태에서 단락 스타일을 설정합니다. 모든 내용을 선택하고 폰트를 변경합니다. 폰트는 고딕, 돋움, 바탕체, 명조체 중에 본문 폰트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문자 크기를 선택을 합니다. 본문 크기는 구에서 십일 포인트 사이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행간은 텍스트의 이분의 일 정도 크기로 벌려질 수 있도록 설정합니다. 저는 십칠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단락을 단락 스타일로 지정을 해야 합니다. 모두 선택하시고 단락 스타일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본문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럼 본문 단락 스타일이 설정되었습니다. 그 다음 본문 문자 스타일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다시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문자 스타일을 클릭한 후 플러스를 눌러 다시 한번 본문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번에는 문자 스타일이 설정이 된 것입니다. 단락은 한 단락을 말하는 거고요. 문자는 한 글자 글자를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출처 부분, 괄호가 있는 출처 부분만 스타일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과의 차이를 두기 위해 돋움체를 선택하고 저는 본문이 바, 바탕체라서요. 그래서 출처를 돋움으로 설정하고 크기를 두 포인트, 두 포인트 낮췄습니다. 그리고 한번 컬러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컬러를 클릭한 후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색을 변경을 하시고요. 헷갈리지 않도록 컬러 이름을 변경합니다. 저는 출처라고 변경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처의 스타일이 설정되었습니다. 이 출처를 문자 스타일로 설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출처 부분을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문자 스타일 선택하시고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출처라고 입력합니다. 그럼 이제 출처는 이런 스타일로, 이 스타일로 모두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괄호가 있는 부분들 중에 출처가 있는 부분만 선택해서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F를 누르고 메뉴 중에 grep을 선택합니다. 찾을 내용에 괄호가 들어가 있, 괄호 안에 들어있는 모든 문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찾을 내용 클릭하시고 골뱅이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기호에서 열기 괄호 문자를 선택하시고 열기 괄호 안에 있는 모든 문자를 선택해야 하므로 와일드카드에서 모든 문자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문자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들어있기 때문에 반복, 일 회 반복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닫아야겠죠? 기호에서 닫기 괄호 문자를 선택합니다. 그럼 다음 찾기를 해보면 이렇게 괄호 안에 들어있는 문자들이 모두 선택이 됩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제 출처 부분만 모양을 변경을 하고 싶기 때문에 모두 한 번에 이걸 적용을 하는 게 아니라 찾아가면서 하나하나 수정하시면 됩니다. 다음 찾기. 여기 출처가 맞죠? 그렇다면 문자 스타일 가서 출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다시 다음 찾기. 여기는 아니죠. 패스. 다음 찾기. 다시 다음 찾기. 여긴 출처가 맞으니까 다시 문자 스타일 출처를 적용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출처를 같은 모양으로 같은 스타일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괄호가 있는 부분을 모두 변경하고 싶다면 단락 스타일에 가셔서 본문, 연필 모양 클릭해서 편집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GREP 스타일, GREP 스타일 선택하시고 새 GREP 스타일 추가를 합니다. 스타일은 출처를 선택하시고요. 대상 텍스트는 마찬가지로 괄호 안에 있는 문자를 선택을 합니다. 복사해서 넣-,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 또 똑같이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확인을 눌러보면 출처 이외에 괄호 안에 들어있는 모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모든 텍스트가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변경되어 있고 이번에는 소제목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제목의 규칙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숫자가 있고 점이 있고 여백이 있고 그리고 텍스트가 있죠. 요 규칙을 활용을 해서 찾을 내용에 일단 먼저 와일드카드에서 모든 숫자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모든 숫자인데 저희 주의할 게 저희가 숫자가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반복을 해줘야 되겠죠. 골뱅이를 클릭하고 반복 일 회 이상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는 공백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모든 문자를 선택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야 되겠죠? 반복 일 회 이상. 그런데 보시면은 공백과 숫자와 공백 사이에 점이 있어요. 점은 backslash 하고 점을 클릭하신, backslash 점이 여기선 점을 의미합니다. backslash 하시고 점. 한번 다음 찾기 해볼까요? 그러면 소제목들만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규칙을 알면 grep을 이용해서 한 번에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복사하시고요. 이 내용을 복사하시고 일단 소제목 스타일을 설정을 다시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스타일을 소제목 스타일로 저장을 해야 되겠죠. 모두 선택하시고 문자 스타일로 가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소제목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모든 소제목을 이제 같은 스타일로 만들기 위해서 단락 스타일에 가서 본문 편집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GREP 스타일, 새 GREP 스타일을 클릭하시고요. 스타일 적용을 본 소제목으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대상 텍스트는 아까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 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은 모든 소제목에 해당 스타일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방식으로 영어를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부분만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영어, 영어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스타일을 설정을 해야 되겠죠. 어, 저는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보실 수 있도록 이번에 좀 두꺼운 폰트, 그리고 눈에 띄는 컬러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영어가 선택이 됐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단락 스타일, 아니, 문자 스타일에서 플러스 버튼으로 영어로 입력을 합니다. 영어의 grep 같은 경우에는 골뱅이를 클릭한 후에 와일드카드에 모든 글자, 모든 글자가 바로 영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글자를 선택하시면 영어가 선택이 됩니다. 근데 모든 글자를 하나 선택하시면 이렇게 다음 찾기를 해보시면 그 스펠링 하나하나가 선택되시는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스펠링 하나하나가 선택이 되죠. 그렇다면 여기서도 반드시 반복이 필요하겠네요. 골뱅이를 클릭하고 반복 일 회 이상을 선택합니다. 다음 찾기를 하면은 이렇게 한 단어가 모두 선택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어 부분을 모두 적용을 하기 위해 복사하고 다시 단락 스타일 본문에 가서 편집, GREP 스타일 선택한 후에 새 GREP 스타일을 추가하고 스타일 적용을 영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 한 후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영어 부분의 모든 스타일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